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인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봄날의 햇살 같은 존재입니다. 자, 시작. 당신은 나에게 어, 앞, 앞에서 굉장히 크게 웃으시는데 당신은 나에게 봄날의 햇살 같은 존재이십니다. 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누군가에게 따스한 온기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의 미래의 길, 우리 인생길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어, 잘 모르겠다 싶을 때는 보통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사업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이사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뜻이 아닙니까? 이렇게 기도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고서 어느 날에 성경책을 딱 펼치, 펼치는데 여호수아 일 장 이 절의 말씀이 딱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냐? 그 땅으로 가라. 아, 지금 하는 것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이게 하나님의 타이밍이 아닐까? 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종종, 아니 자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점쟁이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뜻을 분별하는 것은 정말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내 연약한 생각일 수도 있거든요. 내 연약한 생각과 그 계획에 하나님을 그냥 그저 끼워 맞추는 행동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비집고 들어와서 이게 하나님 타이밍 아니겠어? 라고 우리를 그렇게 혼란스럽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도행전이라는 이 성경을 보면요, 이 귀신 들린 자가 이 사람들에게 점을 쳐주고 미래를 봐주고 돈을 버는 그런 장면도 있지 않습니까? 마귀도 충분히 그런 역사를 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크리스찬들은요, 내가 기도해도 잘 모르겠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점집을 가는 경우도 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보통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면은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연관시켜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 미래에만 그렇게 국한시켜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뜻은요, 이 시간의 영역에만 제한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 영역에 하나님의 뜻이 스며들어 있죠. 그리고 이런 전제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은요, 우리 같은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욕심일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오늘 로마서 십이 장을 함께 읽었는데요. 그 전에 로마서 십일 장에 대해서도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앞에 화면에 있는 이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여러분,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는 유한한 인간이라는 거죠. 그렇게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다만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이 있다. 더 이어서 삼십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삼십육 절의 말씀 화면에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이 하나님의 주권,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이 당구대로 비유하는 것을 저는 좋아합니다. 여러분, 당구라는 이 스포츠 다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 당구대 안에서 공을 여기저기 보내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당구대 밖으로 공을 보내면은 게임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게임을 할 수 없죠. 게임이 성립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당구대 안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그 당구대 안에서 우리는 어떠한 선택이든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리 보내도 되고 저리 보내도 됩니다. 다만 이 공은요, 결코 당구대 밖을 벗어나지 못한다는 전제가 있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가 공을 어디로 보내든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어서 틀린 선택은 없다는 거죠. 우리가 그 선택을 판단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선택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선택이고 이 선택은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선택이야 라고 판단할 수 없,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이 인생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모든 인생의 선택은요, 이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 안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올바른 길로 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심지어 우리가 누가 봐도 연약한 선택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봅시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습니까? 끔찍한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선악과의 끔찍한 선택으로 인해서 죽어진 우리들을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죠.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예수쟁이들을 죽이러 가는 선택을 하고 맙니다. 그런데 그 가는 길에 이 사울을 고꾸라지게 해서 바울로 변화시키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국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알맞는 은혜와 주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다 지난 후에야 아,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군요. 그때 그랬던 것도 다 이유가 있으셨군요. 주님의 뜻하심이었군요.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의 선택과 무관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속에 친히 시작하신 그 선한 일을 반드시 이루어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이 로마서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가는 이 모든 인생길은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초반에 조금 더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로마서 십이 장은 조금 더 명쾌하게, 조금 더 확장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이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화면에 띄어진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여기서 계속 말씀을 보십시오. 여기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말씀 속에서 찾아보십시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겠습니다. 이 뜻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가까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 중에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후렴 가사를 보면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이 분별하라, 이 말을 원어로 보면요, 입증하라, 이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입증하는 삶을 살 때 그게 하나님의 뜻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미래에서의 국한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확장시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저게 하나님의 뜻인가? 이게 아니라요. 지금 나의 말과 행동이, 지금 내가 하는 모든 결정이 하나님 자녀로서 입증이 되는 것인가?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되어질 것인가? 이 질문을 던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신앙인의 자세라는 것이죠. 여러분, 좀 전에 예로 들은 제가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행적을 보십시오. 그는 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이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가 나아가려는 방향마다 성령님께서 그의 나아가는 방향들을 전부 교정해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은 성령 하나님이 바울을 인도하셨다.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는 이 구절이 얼마나 많이 등장하는지 몰라요. 바울은 그 앞에 철저하게 꺾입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기로 가, 여기로 가야 할까요? 저기로 가야 할까요? 이게 하나님 뜻인가요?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이게 과연 내 신앙 양심을 지킬 수 있는 길일까? 어떻게 하면 불신자들, 소외된 자들에게 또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바울의 주된 관심사였다는 거죠. 이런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전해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라. 미국의 이 신학자면서 이 목회자 제러드 시처라는 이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주변 일상 속에서 행하는 것이다. 날마다 우리가 해야만 하는 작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여러분, 이 말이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뜻은 주변 일상 속에서 행하는 것이다. 날마다 우리가 해야만 하는 작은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여러분, 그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그분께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때에 비범한 하나님의 뜻에 동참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평범한 일상 속에서 비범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하나가 있죠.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자유의지를 주셨을까요? 그 자유의지로 내 마음대로 살라고요? 그건 자유의지가 아니라 방종이죠. 내 소신대로 선택하고 살라고요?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겁니다. 물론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런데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이 자유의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스스로 이 자유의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스스로 순종하기를 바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예배당 문 밖을 나가면서 여러분 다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가 찾기보다도 우리가 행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따라 뜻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며 그렇게 사랑함, 그렇게 살아가면서 날마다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